오늘은 캐나다 의료 유학 중에서 보조 인기학과 삼 인방 소개해 드릴게요. 어, 임상병리 보조, 덴탈 보조, 간호보조 이렇게 세 가지 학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캐나다는 의료학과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조학과가 있는데 assistant라고 학과가 있는데, 우리는 assistant라는 학과 자체가 대학이 없다 보니까 이 assistant 학과를 굉장히 어, 원래 캐나다에서 대우해주는 그 직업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분들이 봤을 때는 좀 낮게 보는 경향이 있죠. 우리가 캐나다를 가면 캐나다의 문화에 맞게, 캐나다의 인식에 맞는 학과와 직업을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학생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오면 그 학생의 경제적인 상황과 영어 실력에 따라서 또 처한 상황에 따라서 가장 최선의 학과와 직업을 소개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는 치위생학과 하면은 사 년제 일, 이, 삼, 사 학년 university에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캐나다는 dental hygiene이 삼 년제고요. 그 아래에 dental assistant, dental 보조학과가 있습니다. 총 사 년의 과정인데요. 이게 완전히 분리돼 있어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한국은 치과 보조사가 없어서 치과 위생사가 다 하는 느낌이었다면 여기 캐나다는 보조사랑 위생사 하는 일이 명확하게 나뉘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코스도 assistant 졸업하고 hygiene으로 혹시라도 가더라도 겹치는 과목이 해부학 한 과목 빼고는 완전히 다르다고 교수님이 그러셨어요. 그리고 dental assistant는 치과 의사를 보조하고 치과 기구를 준비하고 멸균하고 전반적인 진료의 베이스를 담당하고 있고, 치위생사는 보통 독립된 방이 있어서 혼자 환자를 care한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저한테 자세하게 소개를 해줬어요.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공립을 가시는 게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공립을 갔을 때 입학하긴 입학하기까지는 좀 어렵지만 입학을 해서는 굉장히 공부에 대한 학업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요. 졸업하고 또 취업비자가 자동으로 나오는 학과들이 대부분 많기 때문에 그 취업비자 피지더블유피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임상병리 보조학과 소개해 볼까요? 임상병리 보조도 실제로 팔 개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공립 college를 가시면. 어, 임상병리 보조학과는 우리나라에서는 없는 학과잖아요. 대부분 임상병리사가 되기 위해서 임상병리 학과를 가시게 되죠. 우리나라 사 년제잖아요. 임상병리학과를 사 년제를 나오셨는데 또다시 임상병리학과를 가는 것보다는 임상병리 보조를 통해서 영주권을 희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보조학과들도 다 영어 레벨이 어느 정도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임상병리 보조도 마찬가지로 임상병리사와 함께 나눠져 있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이스를 임상병리 보조를 공부를 한 다음에 임상병리 학과를 또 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사 년제 알엔만 있는데 캐나다는 간호학과가 굉장히 세분화돼 있어요. 피엔은 이 년제고요. 알엔은 사 년제예요. 가족 간호보조학과라는 게 우리나라에 없다 보니까 간호보조에 대한 인식이 매우 낮게 보시는데 실제로는 어느 정도 인정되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간호보조라는 직업의 명칭이 또 주마다 다 달라요.
피에스더블유는 제가 다음에도 좀 자세하게 소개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좀 봉사하는 마인드, 남을 도와주는 마인드가 좀 있으신 분들이면 좋은 것 같아요. 이 자격증을 받은 다음에 내가 소지하고 있다가 나중에 언제든지 꺼내서 주말이라던가 저녁이라던가 자기가 시간 남을 때마다 봉사를 통해서 다른 분들을 도와주고 페이를 받을 수 있는 자격증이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시간과 나이의 제약이 없습니다. 이 PSW 직업은요. 본인의 영어도 더 많이 늘릴 수 있다고 하는 분들이 많았고요. 저도 사실은 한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많은 이 어시스턴트 직업들에 대해서 잘 모르고 편견을 가지고 낮게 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이 직업들을 실제 공부하고 제가 추천을 해서 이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대화를 하면서 저의 생각이 완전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 이렇게 의료계통을 가는 것도 너무 너무 좋겠다. 어시스턴트 아까 의료 삼 인방, 어시 삼 인방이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임상병리 보조, 간호보조, 덴탈보조. 이거 입학이 쉽진 않거든요. 일반적인 diploma 가는 일반 학과와 피엔과 다 똑같아요. 피엔가. 그래서 어떤 분들은 PSW 할 바에는 원장님 저는 그냥 피엔 할게요 이런 분도 있고요. 피엔도 여러분 일 년 사 개월 안에 짧게 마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취업비자 나오고요. 알엔을, 어, 원장님 저는 그냥 알엔 했다가 피엔 했다가 알엔 안 가고요. 그냥 처음부터 알엔 갈게요. 이래서 제가 요즘에 알엔 보내는 분들도 있어요. 미리 연락을 주셔서 준비를 하셔야 돼요. 마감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어, 입학을 이제 확정을 지어 놓으시면 제가 선배들에 대해 경험담을 계속 받는 대로 중간중간에 보내드려요. 저는 이 서비스 다른 유학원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은 이제 좀 이따가 한 오후에는 오늘 알곤킨 컬리지 담당자랑 미팅이 있는데요. 또 어떻게 또 잘 타이밍이 맞아서 유월에 졸업이 예정이래요, 이 학생은. 그래서 연락이 왔고요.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어떻게 수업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시고 있어요? 물어봤는데 피엔 학생인데요. 알곤킨 컬리지. 원장님 안녕하세요. 매 학기마다 섹션이 다른데요. 제가 이번 학기 기준으로 저희 피엔 간호학과 그 커리큘럼 시간을 알려드리자면 실습은 매주 화요일, 수요일에 있었고 day evening 주마다 번갈아서 갔었습니다. 그리고 데이는 일곱 시에서 두세 시까지 정도 했고 이브닝은 세 시에서 여덟 시 또는 아홉 시까지 했어요. 그런데 이것도 실습지랑 인스트럭터마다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간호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계속 실습을 나가는데요. 실습을 가는 시간과 장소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게 scheduling을 조정하면 되는 것 같아요. 수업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 있었고 자기 같은 경우에는 실습이 있던 화수 빼고는 다 있었다고 합니다. 월요일은 아침 여덟 시부터 열두 시, 화요일, 수요일은 실습, 목요일은 여덟 시부터 열한 시, 또 금요일은 어, 랩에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어, 랩이 뭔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랩은 그룹마다 시간대가 다 다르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양하고 랩에서 기본적인 걸 해보고 랩에서 배운 거를 실습지에 가서 다시 또 실습을 해보는 거죠. 랩실에서 어떤 연습을 해보고 실습지를 다시, 랩실과 실습 시간이 나눠져 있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이 학생은 유월에 졸업을 하는데 국시를 칠월에 본다고 그래요. 되게 떨릴 것 같아요. 이 소식도 나중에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민 법무사도 제가 또 연결을 해드립니다. 저희가 연결해 드리고 있어요. 음, 아유, 열심히 하고 있네요. 제가 물어봤어요. 엄마가 혼자 지금 피엔을 문의하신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혼자 갔을 때 아이를 키우면서 피엔을 할 수 있나요? 라고 이 학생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의 답변이 뭐라고 하냐면, 원장님 좀 힘들 수는 있지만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 중에 아이 돌보면서 하는 친구들도 많아서 의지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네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우리나라 분들만 아이들을 데려가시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정말 베트남, 인도, 뭐 남미 여러 나라 사람들이 피엔이란 직업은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준간호사 직업이잖아요. 이거를 도전을 해서 공부를 하면서 평생 직업으로 갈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경영학과라던가 문과 계열 이런 계열들은 오래 하기는 힘들잖아요. 나이가 들어서는 좀 아무래도 힘든 부분이 있는데 피엔은 진짜 오래 해도 되는 일이고 몸을 많이 쓰는 일도 있지만 몸을 쓰지 않는 일도 있고 다양한 영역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중에 좀 공부를 좀 이번에 좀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있으면 나이 상관없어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초반 다 됩니다. 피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원장님 저는 피엔 이 년짜리는 좀 자신 없고 처음에 어시부터 하고 싶어요. 아까 말씀드린 의료 어시 삼 인방 이민 잘 되는 간호보조, 덴탈보조, 임상병리보조 하고 싶은 분도 저희 유학트리에 연락 주시면 제가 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파이팅입니다.